제가 이기면 그쪽 보물 상자는 제 거예요.
누가 너랑 내기한대?
제가요.
늘 그렇듯 활기차네. 미안, 난 먼저 가서 보나제이드 씨부터 찾아야 해.
누구를 패줄까? 솔글레드 맛있다. 맛있으면 더 먹어. 다낭 박사님 알아맞혀보세요. 딩동댕동!
마음대로 대사 좀 바꾸지 마.
지금은 이럴 때가 아닌 것 같아. 미안, 나중에 기회가 되면 그때 얘기하자.
짹짹, 짹짹! 종이새야, 작은 새야.
야, 진짜 왜 그래? 어서 내려와! 다들 쳐다보잖아! 지금은 이럴 때가 아닌 것 같아. 미안, 나중에 기회가 되면 그때 얘기하자.